어느 날부터 시작된 연쇄살인마의 무차별 살인사건. 범인의 특징, 범행 유형, 살인 동기 등 그 어느 것 하나도 특정할 수 없어 실마리조차 잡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심지어 불충분한 증거까지. 그렇게 사건은 미궁에 빠지고 있었죠. 그 시각 으슥한 골목길에 서 있는 빠박빡박이. 이 남자가 바로 연쇄살인마입니다. 이유는 모르지만 이 남자는 매우 화가 났고 그로 인해 피를 봐야만 했습니다. 베테랑 킬러인 그에게 주거 침입은 문제가 아닙니다. 저 실례합니다. 선량한 찹쌀떡입니다. 하면서 자연스레 주거 침입에 성공하는 연기력도 갖추고 있죠. 집안의 부엌에 있는 식칼을 발견하고 소파에 앉아 멍청하게 졸고 있는 오늘의 목표에게 다가갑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짓을 저지른 그를 심판합니다. 남자의 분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표적이 있는 곳까지 도착했죠. 이 집은 꽤나 문단속을 신경 쓰는 모양이지만 택배 왔습니다. 도장 찍어주시겠어요? 슬며시 인기척이 들리는 곳으로 걸음을 옮기니 욕실 안에 있는 목표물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헤드셋과 청포도맛 사탕 비슷한 걸 장착하여 완전한 무방비 상태. 틈을 놓치지 않은 남자는 집안에 놓여있던 라디오를 가져와 욕조 안에 슬며시 넣어봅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곰덫을 사용해 목표물을 붙잡아두고 제초기용 트랙터로 잔디가 아닌 아저씨의 수염을 깎아주거나 보일러에 기름을 넣어 기름으로 샤워 중인 목표물에게 성냥을 던져주거나 총을 들고 있는 목표물을 유인해서 전기톱으로 상체와 하체의 영원한 작별을 도와줍니다. 브라이언 파월스키, 계속되는 살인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파견된 형사스키입니다. 피해자의 이름은 고든 베이커. 범인은 집안에 있던 식칼을 사용하여 피해자를 살해했고 몸싸움도 벌어지지 않은 것을 보아 선량한 찹쌀떡 흉내를 낼 정도의 연기파 범죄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범인이 굉장히 화가 났다는 것. 사건을 조사하고 정리한 브라이언은 피해자가 과거 미성년자 음란물을 제작 및 판매, 그리고 스토킹 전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혹시 범인은 이러한 피해자의 악행에 화가 났던 것일까요? 비가 오는 밤, 멈추지 않는 남자. 감시카메라를 피해 어느 화물창고에 숨어든 남자는 그곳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경비원의 머리에 레일건을 발사하거나 미식축구 선수인 목표 대상이 의자 모서리에 찍히게끔 사고사로 위장시켜 은밀하게 범죄를 저지릅니다. 뭐야, 뭔 소리야? 그리고 한 놈 더 보내줍니다. 아직 목표 대상은 많습니다. 야근하고 있던 목표를 도끼로 내려치고 놀이공원에 놀러온 목표 두 명이 놀이기구를 즐기고 있을 때 나타나 실링팬을 이용하여 목을 날려버립니다. 목표 대상들이 슬슬 눈치를 채는 중이었습니다. 본인들에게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들이 총을 갖고 있어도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차단기를 내려 그들의 눈을 가리고 겁에 질린 한 녀석을 자멸시키며 비겁한 나머지 녀석도 보내줍니다. 계속해서 범인을 찾고 있는 브라이언. 여전히 막연한 사건이었지만 조금씩 진전하고 있었습니다. 음주운전과 방화를 저지른 전과가 있는 피해자. 범인의 목적이 범죄자 사냥일 것이라 추측합니다. 점점 더 창의적이고 가학적인 범죄를 저지르는 남자. 보트 위에 낚시 중인 노인에게는 호수에 잠수까지 하여 그를 작살로 찌르고 모텔에서 잠을 자고 있는 목표에게는 옷걸이로 얼굴을 짓뭉갰으며 식당에서 요리 중인 요리사의 머리를 가스렌지에 내려찍고 그 위에 뜨거운 커피를, 그리고 볏짚을 만드는 기계에 농부를 집어넣어 끔찍한 살인을 이어갑니다. 이제 남자의 분노도 점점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한적한 버스 안. 한 여자가 버스에서 내리고 그 뒤를 쫓는 남자. 수상한 낌새를 느낀 여자는 계속 뒤를 돌아봤고 남자는 절묘한 곳에 몸을 숨기며 그녀를 쫓았습니다. 그러던 중 쓸만한 무기를 발견하지만 아, 들켰네. 괜찮습니다. 마침 막다른 길이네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는 남자. 그 순간 범인을 놓친 브라이언. 이대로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피해자들을 조사하며 범인의 다음 경로를 파악해야 했죠. 하지만 이번 피해자는 이상하게도 전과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범인은 이 피해자에게 죗값이 있다며 메시지를 남긴 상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다시 처음부터 생각해야 했습니다. 왜 범인은 화가 나 있는가? 왜 범인은 복수를 원하는가? 왜 범인은 모든 피해자들에게 죄가 있다고 하는가? 피해자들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그 후로부터 여자는 경찰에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그녀를 만나야만 했으니까요. 멍청한 경찰을 제압하고 그녀의 집에 침입하는데 겁에 질린 채 도망가는 여자. 남자는 그녀를 붙잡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계단으로 떨어진 여자는 죽게 되고 남자는 마치 실수로 살해한 듯 메디슨이라는 여성을 보며 절규합니다. 이로 인해 남자의 분노는 최대치에 달했고 얼마 남지 않은 목표들을 서둘러 제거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목표 대상들은 이제 자신이 표적이란 사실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목표는 그에 대비하기 위해 깡패 무리까지 불렀죠. 그러나 남자에게 이깟 무리들은 상대조차 안 됐습니다. 백화점에 숨어든 남자. 이번 목표는 청소부입니다. 마지막 목표이죠. 복수의 끝을 장식하기 위해 그에게 서서히 다가갑니다. 하지만 그 순간 특수부대가 기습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무사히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수십 명의 특수부대원들이 침입하고 건물의 출입을 봉쇄시킨 상태. 이제 정말 끝일까 싶지만 아무래도 이들이 남자를 과소평가한 모양입니다. 그렇게 특수부대를 전멸시킨 남자는 그들의 차량까지 훔쳐서 목표물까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그 시각 메디슨의 집을 조사 중인 브라이언. 브라이언은 이곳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피해자들은 웨스트파인 학교의 학생들이거나 직원이었습니다. 그 학교는 1년 전 알 수 없는 이유로 화재가 일어났고 피해자는 존 웨이드라는 관리인 단 한 명이었지만 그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죠. 조금 더 정확하게 조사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1년 전 평소처럼 관리인 일을 하고 있던 존. 학교에서 그의 취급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명, 살인마가 실수로 살해했던 메디슨만이 존에게 친절히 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그들의 장난이 유독 심하던 날이었습니다. 지금은 폐건물이 되어버린 웨스트파인 학교에 찾아온 브라이언. 범인, 아니 존 웨이드는 이곳에 숨어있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건물 안은 어두웠습니다. 곰덫이 설치되어 있어 바닥을 잘 살펴야 했죠. 그렇게 범인이 도망친 경로를 따라 이동하는데 브라이언이 올 것을 예상한 존은 어둠 속에 숨어서 그를 공격합니다. 마침내 존을 쓰러뜨린 브라이언. 그렇게 사건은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치 1년 전과 같이 사라져버린 존. 그의 정체는 도대체...